지금 비주얼 자체가 아까도 말했지만 내가 사또를 볶을 것 같지 않아? 훨씬 더. 사또 주제에 내가 누군지 알고 하는 말이냐! 이런, 이런 게 훨씬 어울리잖아. 고작 사또 주제. 말해, 누굴 생각했지? 마예브님을 생각했습니다. <laughs> 그 진짜. <laughs> 네, 반갑습니다. 예. 어서 오십시오. 예. 오늘 파란 머리에 파란 한복이에요. 예. 램가발인데 저번에 많이 쳐낸 거 한번 더 쓰고 있어요. 오늘 되게 되게 별 화장 안 했어. 그냥 하이라이트 칠하고 피부 톤 바꾼 다음에 볼터치도 별로 안 넣고 그냥 여기만 넣었어. 음, 눈은 엄청 커졌지. 눈은 커질만해. 눈은 많이 땡겼으니까.
와, 오늘 스트리머 한복 많이 입네.
한복 많이 입지.
어, 여기도 입어.
오늘 오늘 같은 날 한복 입는 날이지.
뭐?
다들 한복 입는 날이라 막 엄청 메리트는 없을까 사실. 근데 여자 한복 입는 방이 여기밖에 없다고? 그렇진 않지 않을까? 있을 것 같은데?
여까는 기모노 입고 나무위키 논란 한복 생성하자.
내가 내가 그럴까봐 오늘 오자마자 까치 노래 틀었잖니. 어? 세상이 얼마나 무시무시한 세상인데 들어오자마자 일본 노래 틀면은 아니 지금 설날에 일본 노래 틀고 방송 오프닝 하신 건가요? 오늘 뭐 할 건지는 뭐 딱히 얘기 안 해도 되지 않을까? 그냥 이러고 앉아있다가 얘기하고 웃다 떠들고 갈 것 같은데. 아 그리고 되게 있잖아, 그 인싸 스트리머만 한다는 섰다를 내일 할 것 같아. 살구가 하자고 연락 와가지고 어, 내일 내일 나 내일 나랑 살구랑 알버트랑 뭐 더 모을까 싶은데. 어, 살구 섰다 같이 치자고 안 그래 전화 왔더라고 아까. 같이 하고 싶어서. 오늘은 내가 지금 이러고 있어갖고 안 되고. <laughs> 여장하고 치자고? 정마담이야? 나 왜 이러고, 이러고 쳐야 돼? 이러고서 여기 건방대 하나 물고.
질 때마다 옷 한 겹씩. 맞죠?
그러면 나 세 번 지면 다 벗어야 돼요. 하나 둘 셋이에요. 바로 방송 터져요. 쪽쪽야옹! 이때가 조명이 좋았어. 이때가. 이때 조명 어떻게 넣었지 내가? 색감이 다르단 말이야. 지금 너무 얼굴이 진하잖아, 그지? 대비를 빼볼까? 있어봐. 음... 메이크업 차이 같기도 하고요. 대비를 쭉 빼도 이렇게인데. 아까보단 밝아지지 않았어? 뒤, 뒤쪽에 있는 동굴, 동물만 봐도 전체가 다 밝아진 거라 얘는 그냥.
오늘은 메이크업 차이가 있는 거 같아요.
원래 이거거든요?
약간 화장이 떴다 그래야 하나.
자동 조명을 끄고 밝기를 이만큼 올린 다음에 대비를 내리면은 뿌얘졌네? 노출이 아까 이거였거든? 된 거 같은데? 응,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어 됐다 됐다. 이렇게 가자. 아 아까 너무 거슬렸어 이게.
이왕 이렇게 된 거 다음에는 디에스엘알로 바꿔서 오자.
그럴까? 진짜? 디에스엘알 진짜 안 그래도 살까 말까 고민 중인데 사십만 원 정도래. 의외로 싸더라고. 나 한 이백 생각했거든? 아 좋네 좋네. 아 이걸로 이걸로 할게요 이제부터. 오늘 이게 훨씬 나으니까 이걸로 이따가 좀 놀자. 어, 지금이 지금이 더 확실하게 낫네. 어 아까 아까 처음에 있던 그 영상이 조금 너무 너무 얼굴이 짙게 나왔어. 어, 클립을 이쪽으로 따가지고 나 누구 낚으러 다녀야지. 다음 그 친구가 얼마 전에 술 먹다가 얘기를 막 했는데 그 사기 얘기가 나왔어. 내가 오늘도 막 그랬잖아. 나, 나 막 얼굴 보고 사기라고 막 그랬잖아요.
다 페이크인 거지.
근데 얘가 초등학생 때 메이플 사기를 당한 거야. 어릴 때 메이플 사기 당하면 막 그러잖아. 엉, 엉엉 울잖아. 한 번씩 당하는 그거 있잖아. 근데 어떤 사기를 당했냐면은 그걸 당한 거지. 야, 나 누군데? 누구누군데? 어, 너 누구누구? 아니, 나 누구누구 이거 있잖아. 근데 이걸 당한 거지. 나야나 사기를 당한 거지. 송, 송칭 말한 나야나 사기. 나야나 사기를 당했지. 당해서 이제 돈을 잃었어. 골드를 잃고 템을 다 떨, 템을 절, 템 보여달라서 템 올렸는데 걔가 그걸 먹고 튄 거죠. 그러고서 이제 야, 내 템 달라고 하고 끝났으면은 별로 문제가 안 됐는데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내 친구는 쓸데없이 활동력이 높은 애라서 걔네 집에 찾아갔어요. <laughs> 그러니까 A, B라는 애의 이름을 내고서 당연히 얘가 사기친 건 아니지. B라는 애의 이름을 내고 사기를 쳤는데 B네 집에 찾아온 거야. 문을 두드렸는데 문을 열어 아줌마가 계시는 거야. 아줌마가 이제 어, 무슨 일이냐고 내가 막 울고 있어. 세상 떠나간 것처럼 서우 뭐 억울하게 울고 있는 거야. 그래서 어, 어떡하지? 학원 갔는데. 그래서 얘가 학원에 간 거지. 여기 생각이 있으면은 학원에 가 있는 애가 메이플 스토리를 켜가지고 니 템을 먹, 먹지, 니 템을 먹은 거는 말이 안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지만은 당시 이제 초등학생이었던 그 친구는 이미 아이템을 잃었다는 분노에 눈앞이 흐려졌기 때문에 이성이 없어서 얘네 집에서 기다리기로 한 거예요.
아이 저런.
아주머니도 이제 애가 울면서 찾아왔으니까 뭔지 물어본 거야. 누구누구가 얘가 내 아, 제 거를 뺏어갔다고 말을 한 거지. 얘는 엄마도 놀랬어. 엄마도 어 뭐야, 우리 아들이 얘 걸 뺏었다고? 애가 그걸 울면서 우리 집에 찾아왔다고? <laughs> 얘가 들어, 집에 들어왔는데 다녀왔습니다 하고 문을 열었는데 굉장히 화가 난 어머님이랑 울고 있는 친구를 보고 애가 무슨 생각이 들었겠어. 뭐지? 뭐지? 무슨 일이지? 그래서 이제 거기서 바로 끌려와가지고 너 애 거 뺏어갔다며. 뭐 뺏어갔어? 그래서 어, 엄마 나 안 뺏어갔어요. 뺏어갔대잖아. 애가 모르잖아. 안 뺏어갔어요. <laughs> 친구 거를 왜 뺐냐고 막 억울하게 말을 하지만은 이제 걔한테 들은 거지. 이제 네가 내 메이플 아이템 뺏어갔잖아 그러는 거지. 근데 걔가 그러는 거야. 나 메이플 접었다. 나 지금 게임 켜가지고 보여줄 수도 있다. 근데 켜보니까 아이템이 있겠냐? 당연히 없겠지. 이제 깨달은 거야. 아, 그럼 그게 네가 아니었구나.
이제 근데 이미 얘네 엄마한테는 애가 훔쳤다 그랬고, 자기는 울다 찾아와가지고 애한테 소리 질렀고, 얘는 이미 자기를 바라보는 눈빛이 웬 쓰레기 새끼 보는 것처럼 보고 있고, 이성이 돌아는 왔는데 어떻게 처리할지 모르는 상황에서 어린 마음에 자기 머릿속에 제일 먼저 떠오르는 말이 일단 대가리를 박으면서 미안하다고 말했대요. 진짜 미안하다. 그것도 막 아까보다 서, 서럽게 울면서 미안하다고 말을 한 거지. 어. 애도 이제
그 부계정 만들어 놓길 잘했네.
부계 <laughs> 그나마 이제 다른 계정에 있을 거라 의심은 안 해서 다행인 거지. 빠른 사과를 하고 이제 넘어가서 얘는 메이플을 접었다고 말하니까 가지고 있는 아이템을 얘한테 주면서 훈훈하게 끝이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얼마 시간이 지나지 않아 자기랑 메이플을 했던 그 친구가 던전앤파이터에서 사기를 당하고 나야나 사기의 대상자로 내가 찍히고 마는데. <laughs> 쪽쪽야옹! 잠깐 막간을 이용해서 십 연차만 돌려보자. 응, 파란색.
파랑이 좋겠어.
자, 간다.
고고고 빵!
고고고 빵.
안 나왔다.
안 났다, 빙 힘들어. 헤헤헤.
한만 더 가자. 이상 안 지를 거야. 또 파란색이네.
파랑이 좋겠어.
아, 무츠키라도 나와라. 무칭 데려가게. 아, 또 일 금이야 미친. 졸라 안 나오네 이거. 한 번 더 해봐야지. 이상 안 지를 거야. 삼성 하나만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그래도. 또 파란색이야?
파랑이 좋겠어.
형 나 오늘 원신에서 소 뽑았어. 내 원석이
삼금이다 삼금.
반짝이는 황금색.
다 어디로?
어, 무츠키 나왔다. 무츠키 나왔어. 무츠키. 야, 무츠키 나왔다. 그 다음에 마지막 사십 년차 한 개만 나왔다. 일단 떴어. 일단 떴어. 일단 떴어. 일단 떴어. 하나. 어, 너 필요 없어. 어? 어, 떴다! 마시로! 아, 훌륭합니다. 사십 년차로 먹고 나갑니다. 잘 먹고 나갈게요. 이거 키워야 되네 또.
아이고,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주딱 비틱질. <laughs>
가자는 이유가 뭐냐?
아, 설날입니다 여러분.
병원비는 싼데 니 다리가 없어질 수 있어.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이거잖아. 하고 이렇게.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야야 절 같은 거 하지 말고 강치마나 까라고.
저게 버거라고. 아! 아. 아. 아.
콩담배 콩고기 먹어본 적.